이라크라든지 뭐 지금 우선 어쩌, 어떻게 됐는지 국제, 국제대전으로 번졌는데 뭐 상관없어요, 굳이. 이대로 빨리 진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톡, 톡, 톡 한 다음에 이 녀석을 오케이. 그 다음에 야, 공격선 여기까지 짭니다. 카자흐스탄을 먹어야겠어. 좋아. 따라단 따라단 따라단. 공격적으로 시행을 할게요. 여기도 뭐 없나? 뭐 잠깐만요. Lend-Lease 거절합니다. 우선 빠르게 밀어야 돼. 어찌됐든 간에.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들 모두 다 어, 잠깐 이미 공격 중이구나. 음, 아직 아니에요. 도대체 왜, 근데 왜 나한테 캐리어 저거, 저기 있는 거지? 함재기가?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어쨌든 힘이 닿는 대로 공격을 계속 진행을 할게요. Elastic defense 완료. Mobile infantry 갑니다. 이거는 또 포위를 해야겠네, 이거. 우선 여기서 놀고 있는 애들 다 집어넣고. 노스 함... 양? 함양? 뭔가 좀 잘못된 거 아니야? 함양? 함, 함경, 함경이 아니라? 함, 함, 아, 모르겠다. 여기까지. Field hospital까지 찍으면은 좀 될 것 같은데. Improved artillery upgrade 완료. 하... 지금 당장 여기서 찍을 거 없겠죠? 이러면 맘 놓고 destroyer 해군 쪽, 아예 공군 연구를 좀, 아예 공군 연구 좀 가져야겠다. 너무 연구를 안 했어 우리가.
자, 얘네 어디로 가냐? 빠르게 요렇게 해서 녀석들이 보급로를 완전히 차단하는 거죠. 생각해보면은. 아, 얘네들은, 음, 네, 빨리, 빨리, 제발 좀 빨리 좀 해라. Overrun! Overrun 좋았어! 네, 이쪽, 이쪽도 이제 정리가 다 됐네요. 딴딴. 자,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동시에 타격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프랑스 Lend-Lease 좀 가볍게 씹어주고요. 난 excellent proposal 해주고, 중국 영토 커지는 거 보니까 영 기분이 좋진 않은데. 뭐, 뭐 생각 있나요? 우리가 우선 승점을 많이 얻으면 되지. 근데 미국이 역시 미국이라 그런지 승점이 엄청 크네요. 봐봐, 여기 벌써 여기다 상륙했잖아. 알, 아칸, 아찬제스크. 뭔지는 모르겠지만 우선은 뭐 서유럽 방면도 꽤 밀고 있어요. 볼가그라드는 어떻게 됐어요? 그러니까 얘들이 여기다 상륙을 한 뒤에 지금 파고 있는데 이쪽은 좀 불안해요. 뭐 어, 어떻게 했나요? 지금 우크라이나가 <laughs> 미국이 등에 업은 우크라이나가 지금 아주 어, 미친듯이 공격을 퍼붓고 있으니까. 자, 우선은 어디로 가냐? 에... 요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해줍시다. 캄차카 반도까지를 먹어야 돼. 자, 최대한 빨리 먹도록 할게요. 왜냐면 죄다 이게 조직내 오링이니까. 근데 큰일이네, 그것도. 케냐랑 소말리아는 뭐 알바는 아니지만요. 인도는, 근데 인도도 뭐 있지 않을까? 어, 뭐야, 인도가 없네? 원래 인도가 주요국이라서 뭐 국가 고유트리 같은 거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 의외로. 어, 저, 정말 의외다. 인도 정도면 진짜 아시아에선 주요국이네요. 중국? 아시아 주요국 말하면은 인도, 인도, 중국, 한국, 러시아, 일본, 몽골이랑 몽골 그리고 그다음에 카자흐스탄 그 스탄 계열이랑 베트남 계열 쪽은 이제 약간 이제 메이저는 메이저인데 완전 메이저는 아닌 마이너 정도? 어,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위에네. 진짜 위에다. 근데 뭐 중, 전선이 미친듯이 중첩이 됐네. 와, 근데 시베리아라 그런지 진짜 오래 걸리긴 하다. 시, social liberal surge. 지금 우리가 social, 아, monarchist잖아. Prevent에. 우선 지금 당장 정치를 많이 얻어야 되기 때문에 이라크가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쿠웨이트, 이라크 쿠웨이트 워 전쟁, 이라크 쿠웨이트 전쟁이 우크라이나 벨라루스 전쟁과 합쳐졌습니다. 오케이. 야, 진짜 양분이다. 이러면은 나토 아니면 씨에스티오 아니야, 이 정도면은. 와, 미쳤다. 전세계 반은 나토, 전세계 반이 씨에스티오야. 말레이시아는 거의 멸망 직전에 놓여있고요. 이 와중에 어... 일본이 상륙한 모습. 뭐랄까, 이 차 대전 재현 보는 것 같아. 십오 퍼센트. 야, 이러다 점점 인도한테 따라잡힌다. 안 돼. 잠깐 얘를 포위할 수 있는 방법 없네. 이렇게 포위를 하고 우회를 합시다, 우회를. 야, 제가 문제네. 소말리아가 아이고 죽었네. 우선은 중동 같은 경우에는 사우디아라비아랑 터키 얘들 덕분에 잘 정리가 될 것 같거든요. 어차피 얘네들은 쪼만이니까. 와, 근데 진짜 보급이 미치겠다. 와, 보급, 보급을 어떻게 하지, 보급을. 오케이. 나토 영구 가입 확정. 이 다음에는 army training, tank, motorized, military school. 이건, 이건 지금 당장 필요 없어요. 부산에다 지읍시다, 좀. 여기 두 개를 우선 점령하고 나면은 거의 다 왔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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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좀 더 좀만 더 하면 돼, 얘야. 제발. 얘는 좀 문제다. 쟤는 도대체 어디서 저렇게 툭툭 튀어나오는 거지?
뭐 상관없지만요. 탱 여기다가 동시에 쳐들어가게 하고요. 얘도 마찬가지. 어떻게든 우겨 넣읍시다. 와, 이게 안되네. Maintenance Company 레벨 이 완료. 이천삼 년에 연구할 수 있는 거 bomber. 아이고, 조겠네. 소모가 너무 크다. 키즈까지 점령 완료. 야, 시베리아가 이래서 똥땅인 거야 진짜. 또 쳤어? 야, 말도 안 되지. 그래, 이래야지. 이래야지. 아니, 진짜 왜 자꾸 차는지 모르겠다. 아, 물론, 물론 우리가 왕정 채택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야. 야, 그러면 안 된다 진짜. State of Zimbabwe. 오케이. 음. 우선 키즈 먹고 그 다음에 다시 돌격을 하면 될 것 같고. 와, 씨에스티오 강해. 어쩔 수 없다. 강하다, 강해. 지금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도저히 밀지 못하거든요. 이게 뭔 강인지는 도-, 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못 밀고 있어. 어때? 오케이. 아니 너는, 아, 아니 니는 여기 요렇게 공격해서 보급선 끊어라 그냥. 좋아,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이 녀석들 공군 제, 제공권 완전히 잃어버리, 잃어버리게 하도록 할게요. 와, 십삼 일이나 걸, 십삼 일이나 걸리네. Mobile infantry 쪽으로 가면은 mobile infantry recovery rate랑 이게 좀 늘어나니까 모바일도 모바일이지만 mechanized도 좀 있어야 돼, 우리는. 그게, 그게 좀 있어야 돼. 해군은 뭐 계속 키우고는 있습니다만은 보시다시피 frigate이 전부라서 좀 애매해요. 만약에 내가 저, 일본에다 전쟁 선포했을 때 그럼 백 퍼센트 나토가 다 달려들 거란 말이야. 우선 얘들이 뭐 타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 우선 여기를 타면 차라리 나을 것 같거든. 여기 타고 여기를 타거나 여기를 타면은 내가 칠 수 있는 명분이 생겨. 그 다음에 보급 문제 좀 해결이 됐네요. 아까보다는. 어디까지나 아까보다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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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예카테린부르크가 어딨지? 여기네. 여기까지 공격을 해야 되네. 그렇네. 와, 내구도 바닥에 긴다 아주. 최대한 업그레이드는 reinforcement를 저기다 걸어주고 있는데 이 정도로 모자라네요. 역시 군수공장 수가 문제야. 오케이. 총기 좀 더 보급해줄게요. 야, 저 세, 쌩쌩한 저 세 마리 어떻게 이기지? 어쩌, 어쩔 수... 브렉시트? 브렉시트? 우선은 영국이 나토를 탈, 아, 나, 유, 그 뭐냐, 이유와 커뮤니스트 둘 다 탈퇴했다는 소식이에요. 위에네, 진짜 이번에는. 나토까지 떠나려고? 아, 이러면 좀 힘들어지는데? 나토까지 힘들면, 나토까지 떠나면 좀 힘든데? 많이 힘든데? 어떻게 하지? 아, 얘는 뭐 하고 있는 걸까요? 지금 여기 멈췄어서? 오케이, 그렇지. 다 쌩쌩하니까 돌격해. 상관없다. 비행장을 빠르게 점령해줘서 제공권도 마저 장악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문제는 여기야. 카자흐스탄도 워낙 똥땅이라 가지고 씨, 어떻게 점령하기도 힘든데. 요 삼형제 꼭 같이 다니는 것 같아요. 저번에 한국 플레이할 때도 그랬거든. 여기 다 먹고 나서 얘랑 전쟁 선포했거든요. 빠라빠라빠. 사상자가 우리가 훨씬 많네요. 왠지 모르겠지만. 어, 잠깐만. 이러면은 되겠네. 어, 잠깐 깎인다, 깎인다. 포위 좀 해봐. 포위 좀 잘 좀 해봐. 진짜. 아, 진짜 보급 문제 개빡치네.
아, 보급. 진짜 보급 개오바야. 뭐 어디 또 도시 같은 건 없... 어, 여기 하나 있다. 크, 크라스노에. 아씨, 뭐야 저게. 우선 좀 더 지켜볼게요. Southern China. 얘 이거 설마 다 전략 폭격기야? 진짜? 제발 아니라고 말해줄래? <gasps> 미치겠구만. 뭐 어차피 제 땅도 아니긴 하지만 뭐. 중국이 약하면 약할수록 우리가 좋은 거야. 어찌됐든 지금 당장 연합군이라도 해도 어쨌든 나중엔 내가 쟤를 쳐야 되거든. 딴딴딴따다따. 일 점 칠이. 와, 가서 우선 얘네는 러시아 같은 경우에 이십삼 개 사단밖에 없는데 문제는 얘네가 다 쌩쌩하다는 거지. 그게 문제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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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하게 씌워주자. 와, 단단한 거 봐. 미쳐. 아니, 이쪽으로 끌어들인 다음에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말이야. 우선 확실한 캄차카라든지 이쪽을 다 먹어주긴 해야 되니까. 와, 미치겠다. 러시아가 이래서 빡쳐. 뭐 되는 건 제대로도 없는데. 아, 오케이. 너 비행장 점령했으니까 여기까지. 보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도시를 점령해야 돼요. 그건 맞아. 여기까지. 주요 도시를 점령하면 거기서도 보급이 어느 정도 나오거든. 어느 정도 지금 어디까지나. 가장 중요한 거는 진짜 해양 그게 하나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오스트리아가 씨에스티오에 가입을 했습니다. 에? 왜? 왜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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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네. 봐봐. 오스트리아 이, 이 녀석 뭐야? <laughs> 뭐야 이 나토. 야, 얘 순식간에 삼켜지겠는데. 뭐 상관없습니다만은 얘네가 빨리 나토를 떠나기 전에 먼저 쳐야지. 어떻게 됐든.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와, 심각한 부족, 보급 부족 또 걸렸다. 또. 그 저놈이 보급 부족 진짜. 우선은 카자흐스탄은 아스, 아스타, 아스타니, 아씨, 저거, 저거 뭐라고 해야 되냐? 아, 아스타나만 먹으면은 우선 바로 오링이라서 괜찮은데, 설마 얘네 소도시 있는 거 아니겠지? 막 소도시 있으면 안 돼, 진짜 제발. Worker strike, worker.